여행이 고픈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2025년 미치도록 가고 싶은 국내 여행지, 그 중에서도 잘 알려지지 않은, 아니, 우리만 알고 싶은 보석 같은 소도시 여행지 TOP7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첫 번째 보석 같은 여행지는 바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요? 하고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제주 시내도 유명한 관광지도 아닙니다. 바로 제주 비양도입니다. 제주 본섬에서 배를 타고 15분 정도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이 작은 섬은 겨울철 고요한 바다 풍경이 정말 일품이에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평화로움이 가득한 곳이죠. 파란 하늘 아래 펼쳐진 드넓은 에메랄드빛 바다를 배경으로 인생샷, 아니 인생 작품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가득하답니다. 섬을 한 바퀴 도는 올레길은 고요한 바다 내음을 맡으며 걷기 좋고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복잡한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를 벗어나 오롯이 자연을 느끼며 진정한 나를 마주하고 싶다면 비양도가 정답입니다. 이곳에서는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내려놓고 파도 소리와 갈매기 소리에 귀 기울이며 마음이 평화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겨울철 하얀 눈이 살짝 내려앉은 비양도의 모습은 그 어떤 풍경화보다 아름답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할 수 있는 비양도, 2025년 여러분의 wishlist에 꼭 넣어보세요. 두 번째는 경상남도 창원에 숨어있는 소쿠리섬입니다. 이름부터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하지 않나요? 소쿠리섬은 간조 때 바닷길이 열리는 신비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마치 성경 속 모세의 기적처럼 바닷물이 갈라지고 그 위로 육지가 드러나면서 섬으로 향하는 길이 쫙 열리는 순간은 정말 장관이랍니다. 우리는 그 신비로운 바닷길 위를 사뿐사뿐 걸어서 섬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로맨틱하고 환상적인 경험인가요? 바닷길이 열리는 시간은 매일 다르니 방문 전에 꼭 물때 시간을 확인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물론 이곳 역시 사진 찍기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입니다. 바닷길이 열리는 특별한 순간을 배경으로 인생에 남을 멋진 사진을 남겨보세요. 서해안의 유명한 바닷길 못지않게 아름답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 함께 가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썰물 때 드러나는 갯벌에서는 조개나 게 등 다양한 바다 생물을 관찰할 수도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 여행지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자연의 신비로움을 직접 체험하고 싶은 분들께 소쿠리섬을 강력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경상남도 통영으로 떠나볼까요? 통영은 이미 많은 분이 알고 계시는 유명 관광지이지만 제가 추천할 곳은 바로 현지인만 아는 비밀스러운 그리고 숨겨진 매력을 지닌 곳들입니다.
통영의 명물 중 하나인 동피랑 벽화마을은 언덕길을 따라 아기자기하고 예쁜 벽화들이 골목 곳곳에 숨어있는 보물 같은 곳입니다. 동화 같은 벽화부터 재치 있는 그림, 그리고 감동적인 메시지가 담긴 작품들까지 벽화 하나하나에 담긴 스토리를 따라 걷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거예요. 마치 거대한 야외 미술관에 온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마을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에서는 통영항의 푸른 바다와 수많은 배들, 그리고 그림 같은 한려수도의 풍경이 한눈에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인가요? 마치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할 겁니다. 햇살 좋은 날 따뜻한 바람을 맞으며 바다를 내려다보면 마음속까지 뻥 뚫리는 듯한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동피랑 벽화마을 근처에는 99계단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그냥 계단이라고 생각하면 오산. 이곳은 역사적인 의미와 함께 다채로운 벽화와 재미있는 조형물로 예쁘게 꾸며져 있답니다. 계단을 한 칸 한 칸 오르며 통영 시내의 전경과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보는 재미도 쏠쏠할 거예요. 99계단을 다 오르면 통영에 숨겨진 보석 같은 풍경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통영의 숨겨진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동피랑 벽화마을과 99계단은 꼭 방문해야 할 필수 코스입니다. 네 번째는 역시 통영에 있지만 조금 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욕지도입니다. 욕지도는 통영 본토에서 배를 타고 약 1시간 정도 들어가야 만날 수 있는 섬이에요. 배를 타고 들어간다는 사실만으로도 벌써 설레지 않나요? 이 수고로움은 욕지도가 선사하는 특별한 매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욕지도에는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해상 케이블카가 있어서 섬의 아름다운 풍경을 공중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기암괴석이 어우러진 해안선, 그리고 섬 곳곳에 숨어있는 비경들을 케이블카 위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또한 욕지도에는 멋진 전망대들도 있어서 탁 트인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답니다. 욕지도는 특히 조용하고 여유로운 섬마을 풍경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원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잊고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죠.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천혜의 낚시터로도 유명하니 낚시 도구를 챙겨서 떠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선한 해산물이 가득한 맛집도 많으니 욕지도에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몸과 마음을 충전해보세요. 욕지도는 2025년 여러분의 새로운 버킷리스트가 될 겁니다. 다섯 번째는 잠시 계곡으로 떠나볼까요? 충청북도 제천에 위치한 덕주솔밭 피크닉존입니다. 이곳은 송계계곡 상류에 자리 잡은 계곡 스팟인데요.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바로 무료 취사가 가능하다는 여러분! 계곡 옆에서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며 맛있는 삼겹살을 구워 먹는 상상 해보셨나요? 이곳 덕주솔밭 피크닉존에서는 그 상상이 현실이 됩니다.
푸른 솔밭 아래 맑고 깨끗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은 그야말로 지상낙원. 한여름 더위도 싹 잊게 해줄 시원한 물놀이와 함께 특별한 피크닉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바비큐 파티를 하거나 가족들과 도시락을 싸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도 완벽한 장소입니다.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제천 덕주솔밭 피크닉존을 꼭 기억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역시 제천에 있는 의림지입니다. 의림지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수리시설 중 하나로 무려 삼한 시대에 만들어졌다고 하니 그 역사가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이곳은 단순히 오래된 저수지가 아닙니다. 고즈넉한 정자와 아름다운 호수가 그림처럼 어우러져 한 폭의 동양화를 보는 듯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특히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이른 아침이나 노을 지는 저녁 무렵의 풍경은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거예요. 의림지 주변으로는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여유롭게 걷기 좋습니다. 호수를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역사와 자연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의림지에서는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림지에서는 다양한 문화 행사나 축제도 열리곤 하니 방문 전에 미리 일정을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평화로운 분위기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제천 의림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보석은 바로 강원도 평창으로 떠나봅니다. 평창은 겨울 스포츠의 성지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산! 여름에도 특별한 매력을 뽐내는 곳이 바로 평창입니다. 제가 추천할 곳은 바로 평창 발왕산 케이블카입니다. 해발 1458m의 발왕산 정상까지 쭉 뻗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시원한 바람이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 더운 여름날에도 정상에서는 서늘한 기운을 느낄 수 있어서 마치 에어컨을 튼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정상에 오르면 탁 트인 전경과 함께 저 멀리 펼쳐진 산맥들의 웅장함에 절로 감탄사가 나올 겁니다. 발왕산 정상에는 천년주목 숲길이라는 아름다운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수백 년 된 주목 나무들이 뿜어내는 피톤치드를 마시며 숲길을 걷다 보면 몸과 마음이 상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또한 평창에는 신비로운 백룡동굴도 있습니다. 이곳은 사전 예약을 통해 소수의 탐방객만 자연 그대로의 동굴 속을 탐험할 수 있는 특별한 곳이에요. 인공적인 조명 없이 오직 헤드랜턴에 의지해 동굴 속을 탐험하며 수만 년 동안 형성된 신비로운 종유석과 석순들을 감상하는 경험은 그 어떤 놀이공원보다 스릴 있고 경이로울 겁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 앞에서 우리는 겸손함을 느끼게 될 거예요. 평창은 대자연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고의 여행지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2025년 미치도록 가고 싶은 국내 여행지 TOP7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주 비양도, 창원 소쿠리섬, 통영 동피랑 벽화마을과 99계단, 그리고 욕지도, 제천 덕주솔밭 피크닉존과 의림지, 마지막으로 평창 발왕산 케이블카와 백룡동굴까지 어디 한 군데 빠짐없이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켜줄 보석 같은 곳들이죠. 이곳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의 역사와 이야기, 그리고 특별한 경험이 숨쉬는 곳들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던 여유와 평화를 찾아줄 소중한 공간이 될 거예요. 유명한 관광지만을 찾아다니기보다는 이렇게 숨겨진 보석 같은 소도시들을 방문하여 그곳만의 특별한 매력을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현지인들만이 아는 맛집을 찾아다니고 작은 골목길을 누비며 우연히 마주치는 풍경에 감탄하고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을 만끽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여행의 묘미 아닐까요? 2025년에는 여러분 모두 이 추천 여행지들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행은 우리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세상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마법과도 같은 것이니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여행지들을 마음에 쏙 담아두셨다가 내년에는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2025년 여행이 행복과 설렘으로 가득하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